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이네요. 아, 세월이 빠릅니다. 아, 오늘 유월 이십이일 화지네, 화지. 딱 중간이네요. 이제 봄, 여름의 중간, 또 가을, 겨울의 중간. 아, 근데 요즘 날씨가 아침 새벽 다섯 시에 나와도 훤하고 밤 여덟 시 반까지는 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참 그 뭐 기분이 좋죠. 일단 하루 종일 해가 떠 있다는 건 뭐 기분이 좋, 좋겠죠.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엄청 더운데 또 어, 저는 이제 주말에 속초에 가서 또 힘을 어, 저장하고 왔기 때문에 또 생기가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칠 때는 어, 산이나 바다 근처 가서 푹 누워 주무세요. 그게 최고예요. 그래서 저는 그 뭐 돗자리 있잖아요. 은박지 돗자리 삼천 원짜리 하나 갖다가 산이고 들이고 가서 누워 있어요. 그냥 뭐 이렇게 찬송 하나 틀어놓고 어, 라디오 하나 갖다 놓고 듣고 한 서너 시간 자면 사람이 다시 살아난 듯한 그런 기분이라서 주말에는 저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주말에 좀 공부 좀 하고 일단 제 그 몸보신을 위해서 항상 먹을 거 잘 먹고 항상 좀 공기 좋은 데 가서 푹 쉬는 게 최고의 보약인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뭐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 주말에 맨날 고기만 먹는 게 좀 몸에 피로감이 있는지 아니면 어 좋은 산이나 강이나 바다 가서 푹 쉬었다가 좋은 공기 마시고 오는 게 나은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좋은 공기 마시고 푹 쉬었다가 오는 게 나아요. 그리고 휴대폰 같은 거 데리면 받지 마시고 진동이나 그냥 문자만 받으세요. 뭐 주말에 뭐 뭐 큰 거 없잖아요. 사람 죽는 거 빼놓고 뭐 얼마나 큰 일이 있겠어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 연연하지 마시고 주말에는 본인 몸 관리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십 년 동안 제 관리는 엄청 잘했어요. 그래서 어, 먹고 마시고 쉬고 눈 관리하고, 제가 이십 년째 컴퓨터 네 대 보는데 시력 일 점 오, 일 점 오예요. 그러니까 제 관리는 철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주말에는 마음 편히 쉬세요. 어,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뭐 주말에 뭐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거래소가 십사 포인트 좀 빠졌고요. 천, 이천백이십육 포인트. 네, 코스닥은 약간 올랐어요. 코스닥 종합은 구 포인트 올랐고 한 칠백오십일인데, 보면 이제 개인이 뭐 한 거래소는 사천삼백억 매수, 외국인까지 개-, 거래소를 좀 많이 팔더라고요. 요즘에서 꾸준히 파는데 한 사천억 매도. 근데 코스닥은 좀 매수 들어오고 또 외국인이 어쨌든 시장은 지키고 있어요. 오늘도 선물이 누적이 만 계약이죠. 만 계약. 오늘 사천 계약 매수네. 근데 예, 어쨌든 시장은 깨지 않겠다는 그런, 어, 그런 뭐 모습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좀 지켜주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종합지수를 보시면 어, 코스피는 현재 이십일선 라인에서 지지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이 오늘 좀 약한 세죠. 코스닥이 예, 오일선, 예, 오일선 보니까 십일선 위에 양봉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코스닥은 다시 가는 위치예요. 그래서 뭐 어쨌든 우리는 코스닥이 됐든 거래소가 되든 뭐 올라가면 되는데, 어, 개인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뭐 솔직히 있어봤자 이, 삼천, 오천, 일억인데 대부분 코스닥에 붙어서 수익 많이 나는 종목에, 어, 올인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저도 웬만한 회원들 뭐 우량주 요즘 뭐 롯데미도파, 아, 아, 롯데하이마트 조산 십이 퍼센트 가고 대화제약도 주고 하지만 우량주도 대리면 가벼운 종목 줘요. 오천 원, 만 원짜리 좀 빨리빨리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또 코스닥은 한 삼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만 원대 주는데 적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줘봤자 안정감은 있지만 속도가 날아가는 속도에서 따라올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종목은 제가 이십 년 연구했으니까, 어, 저를 따라하는 게 편할 겁니다. 그렇죠. 이십 년 동안 연구하고 또 저는 실전에서 부딪혔잖아요. 저는 검증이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나는 내, 나 잘났다가 아니라 내가 아무리 잘하면 뭐예요. 이렇게 텔레비에서 저를 안 써주고 시청률이 안 나오면 허당이겠죠. 근데 저는 시청률은 일 위고 또 종목 잘 맞고 항상 수익률이 일 위 나오니까 결론은 저는 이제 인정을 받는다 뜻 아닙니까? 그래서, 어, 저는 나 혼자 잘한다는 게 아니라 일단 티비에서 인정을 받고 있어요. 시청률 신뢰도는 일 위, 항상 일 위. 뭐 피디님이라든가 작가님들 말하면 제가 신뢰도 시청률 항상 일 위래요. 그 다음에 종목들 보면 요즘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간 것도 한 한 열 개, 이십 개 나왔어요. 두 달 만에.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널렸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우리는 어찌됐든 종목으로 와서 승부수 봐야 되고 또 안정감을 줘야 돼요. 뭐 오늘은 벌었다 내일 까먹고 뭐 이번 주는 폭등 다음 주는 깡통 뭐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전문가도 많아요. 솔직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잘 고르셔야 된다 하고, 오늘은 이슈는 닭고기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닭고기주를 솔직히 우리 시청자님한테 드렸고 방송에도 했고 오늘 우리 회원들한테는 계속, 어, 이렇게 추천을 했죠. 근데 왜냐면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요. 미국도 안 좋고 북한도 안 좋고 북한은 맨날 더 큰 거 터뜨린다고 하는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과거 역사에 식품주가 갔어요. 그러니까 뭐 미국이 어쨌든 중국이 어쨌든 북한이 어쨌든 먹고는 살아야죠. 안 그래요? 하는데 전쟁이 나더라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딱 노린 게, 아, 식품주는 갈 수 있다. 더구나 이제 여름철 계절주에다가 이제 칠월 십육일이 삼계탕이죠. 어, 초복, 중복, 말복이니까 칠월 십육일이니까 딱 이제 이, 삼 주 남았나요? 아, 삼 주 남았네. 그러니까 딱 좋죠. 딱 좋아. 그래서 우리 회원들한테 마니커, 마니커 에프엔지 할인 뭐 이런 거 줬는데 마니커 에프엔지를 집중적으로 추천했는데 오늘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나왔네. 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고 들고 가라 했는데 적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니커 에프엔지 제가 한 이 주째 들고 있었는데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 어, 거래량 최대 거래량 나왔네요, 오늘. 그래서 더 이상 갈 수 있습니다. 더. 자, 마니커 에프엔지 또 마니커. 자, 닭고기 관련주 한번 봅시다. 예, 마니커도 장중에 어, 몇 프로냐? 십삼 점 칠 퍼센트 왔네. 성공했네요. 네, 하림. 예, 하림 있고, 예, 요것도 장중에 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체리부로, 뭐, 통합, 체리부로, 어, 요런, 체리브로네요. 오케이. 이것도 장중에 세다, 세. 어, 와, 저 장중에 상한가 같구나, 체리브로가. 아, 내가 지금 다른 거, 저 오늘 마니커 에프엔지, 어, 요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네요, 체리브로. 그래서 오늘의 이슈가 이렇고요. 이제 제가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추천한 종목은 이거였습니다. 네, 마니커 에프엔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수익이 낮겠고, 저는 문자를 주기 때문에 하루 다섯 번부터 열 번 문자를 줘요. 그래서, 어, 뭐 여유 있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마니커 에프엔지는 최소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갈 수 있고, 운이 좋으면 만 육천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최대 거래량. 자, 최대 거래량 보이죠? 그래서 잘 보시고, 예, 그 다음에 마니커. 네, 마니커도 거래량 들어오는데 요건 마니커는 이 앞에서 따블이 갔기 때문에 많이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전고점 천백 원, 천이백 원 보입니다. 그 다음에 하림. 예, 하림 예전에 여기서 줬죠. 그래서 이십삼 퍼센트 갖고, 예, 다시 시작한 것 같아요. 하림. 그다음에 체리브로도 아, 너무 좋네요. 오늘 상한가 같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팜스토리, 동우팜 뭐 그런 거 있죠. 예, 그래서 아주 좋아요. 동우팜 투 테이블. 참 이름도 멋있다. 아, 동우팜 테이블. 예, 그래서 요런 게 내일부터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추천했던 게 이제 미코를 추천했죠. 오늘 미코, 우리 회원들 미코. 그래서 오늘 좀 장은 원래 월요일이 좀 약세예요. 오전에 빠졌다가 오후에 하는데 약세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종목은 날아다녔죠. 날아다녀요. 한 십이 퍼센트 왔네요, 미코. 그래서 미코 저도 추천했다가 이 주 만에 이렇게 왔는데, 예, 수익 났고, 일단 그 세력주라는 게 이래요. 세력주 봐봐요. 어, 여러분들 이제 세력주를 모르면 주식에 아무리 해봐도 중수밖에 안 돼요. 세력주를 잘해야 고수입니다. 봐봐요. 올, 올, 올랐을 때 오십 퍼센트, 내릴 때 이십 퍼센트, 올 때 한 삼십 퍼센트, 내릴 때 삼십, 사십 퍼센트 빼버리잖아요. 자, 올랐을 때 육십 퍼센트 빼고 올랐다가 또 육십 퍼센트 빼버려. 어, 지 맘대로 올라가. 아, 지 맘이에요, 세력주인데. 그런 걸 잘 하고 매매하고 견디고 수익을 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뭐 매매를 잘하든지 아니면 제일 바닥에 세력주 움직일 때 자꾸 그냥 들고 있든지 그러면 되죠. 거기에 제가 전문가고 아마 대한민국 일 위, 일 위가 될 거예요. 자, 대화제약도 봐봐요. 이 라인에서 했는데 이틀 쉬고 어떡하죠? 이틀 쉬고 어, 십일 퍼센트 갔네. 십일 퍼센트. 괜찮죠? 아, 이틀 만에, 이틀 만에 한 십일 퍼센트 나오면 되고, 롯데하이마트는 유튜브에서 좋고, 예, 롯데하이마트.
이거 여기서 예, 추천했죠. 좋다고 했는데 하루 이틀 눌렀다가 어제 구 퍼센트, 오늘 몇 프로냐? 오늘 칠 점 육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아, 요즘 이 우량주 같은 거, 이거 롯데하이마트 같은 거 십오 퍼센트, 대화제약 바닥에서도 얼마든지 가지고 있죠. 이런 거 또 만 육천 원도 보이고, 롯데하이마트 예, 이렇게 한 사만 원도 보이네요. 그래서 바닥주에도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그 지난주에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교육을 받았는데 이번에도 좀 많은 분 오셨는데 벌써 교육 신청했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그냥 기본이 매덕이에요. 어떤 분 지방에서 오셨는데 매덕 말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한 이십 년 된 고수 옆에 계시다는데 이렇게 좀 이제 이평선이 집중됐을 때 들고 가는 매매라는데 좀 속도가 늦답니다. 근데 어, 그분도 이십 년 했다는데 뭐 그분보다는 내가 앞서죠. 왜 앞서냐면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십오 명의 고수랑 한 십이 년, 십오 년 같이 근무를 했다니까요. 저는 내가 잘했다가 아니라 이렇게 매일 뭐 네, 네 군데 티비에 나가서 그 막 이렇게 전문가랑 싸워야 되잖아요. 이제 수익률로. 그래서 다섯 번 우승했어요, 사실. 이제 우승은 세 번이라고 적었는데 다섯 번 우승했어요. 그래서 내가 저 전문가를 이기려면 어떤 종목을 추천하고 어디서 해야 되는가를 많이 연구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하면 자기 종목만 보는데 난 전체를 봐야 되잖아요. 전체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 또 뭐 본인 기법, 상대방 기법을 연구하기 때문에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 노력 안 하면 또 도태됩니다. 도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인물로 보면 뭐 누구한테도 안 지는데 실력은 뭐 텔레비에서는 뭐 인물 필요 없어요. 뭐 저 상당히 잘났지만 인물을 안 따지고 실력으로 해야 돼, 실력. 그래서 뭐 딱 가면은요, 요즘은 참 방송국이 딱 가서 피디 만나면 이래요. 아, 저 한, 한 달 해보고 수익률 안 나오면 하차하셔야 됩니다. 이래요. 그냥 다른 말 안 해요. 뭐 그냥 뭐, 뭐 약력 필요 없어요. 뭐 서울대인데 고대 그런 건 필요 없고 한두 달 방송하셔가지고 수익률 안 나오면 하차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게 면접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자기가 종목도 좋은 거 추천해야지만 제가 수익률 안 나오면 하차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게 엠티엔 가서 딱 이제 한 삼 년 전에 딱 면접 보는데 뭐 다른 말 안 하더라고요. 한 달 정도 해보고 수익 안 하면 하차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시죠? 딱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내가 가서 다 눌러버렸잖아요. 내가 뭐 수익률은 제가 일 위입니다. 현재 신뢰도도 일 위고 그리고 가장 바닥에서 추천하니까. 그래서 하고 자기가 그 지난주 토요일도 제가 최명성의 바닥 잡는 바-, 방법, 고점 매도 방법 했는데 반응이 좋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거기다 세력주 잡는 방법까지 해드릴게요. 돈을 더 받아야 되는데 참 아쉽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보너스가 하나 더 가니까 원래 제 양심상 한 삼천삼억짜리 기법 되죠. 왜냐면은 제가 이십 년 노하우를 드린 거니까. 근데 기법은 사실 뭐 다른 전문가보다 이백, 삼백 받더라고요. 한경에서도 삼백만 원 받고 여섯 시간에. 근데 그 기법보다 제가 세 배가 더 낫답니다. 가격은 여섯 배가 싸고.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유월 유월 며칠이냐, 이번 주 토요일 이십칠일 날 빨리빨리 예약하세요. 그래서 어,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시, 최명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김 실장님 공일공 구공일 삼육팔구에 빨리 예약하시고, 예, 초급 오십만 원에 한 삼천만 원씩 오십만 원 해드리고 세력주 공부도 해드릴게요. 그래서 주소 찍어가시고 주차됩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삼가 오 다시 일 한성빌동 삼백일 호. 네, 교육장소는 영등포구청역 이 호선 오 번 출구 동신당 약국 찾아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은 또 많, 많으세요. 또 간혹 뭐 성질 급하고 이민 가신 분 나가신 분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지금 시장이 한 이 주, 삼 주째 안 좋잖아요. 근데 주식은 바닥에서 들고 가는 것이 최고의 기법이고 결론은 수익이 나요. 그래서 제 목표는 일 년에 한 백에서 이백 퍼센트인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는 가볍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명성의 문자 회원 안내인데 지금 제일 많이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한 달 결제로 실력 확인 가능. 엠티엔 가입 문의는 천육백 오공팔, 하나은행 오사칠 구백십 공공오 이오이공사 하시고 머니투데이 방송에 백만 원 송금하세요. 그리고, 어, 최명성 소장 가입하고 싶다고 엠티엔에 이렇게 전화를 해주셔야 돼요. 천육백 오공팔. 어, 카드로 하실 분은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 삼 개월에 육십구만 원인데 카드로도 오 개월 백만 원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뭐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해드리죠. 그래서 오월, 유월 가정의 달 하고 주식은 한두 달 해서 안 돼요. 삼 개월 정도 해보고 수익이 나는가 안 나는가 보고, 저는 항상 어, 바닥입니다. 바닥 이런 데서. 그래서, 어, 제가 경험이 이십 년 됐고, 자기가 종목으로 붙으면은 내가 누구든 붙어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이론 전문가 그랬어요. 종목은 최명성이 제일 잘 본다고 진짜 그 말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한 두 장, 어, 부광약품, 예, 제가 부광약품을 여기서 추천했는데, 어, 그래서 한 삼백 퍼센트 갔네요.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추천한 게 잘하는 건지, 여기서 추천한 게 잘하는 게 여기서 추천하는데 여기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파미셀도 삼백오십 퍼센트 나왔는데, 예, 파미셀도 추천, 여기, 여기 있죠. 제일 바닥에서 한다고요. 그래서 진짜 여기서 추천한 게 진짜 전문가고 우리 시청자님을 위한 건지, 아니 이런 데서 추천한 게 시청자님들을 위하고 뭐 진짜 전문가의 행동인지 잘 보세요. 그래서 눈이 있고 귀가 있으면 들어야 되고, 딱 저는 십 년, 이십, 삼십 년 된 고수는 딱 저 알아봐요. 그래서 바로 가입부터 해요. 진짜. 그래서 뭐 모르는 사람이 재고 따지지. 예, 가입들 빨리빨리 하시고, 어, 저도 지금 이제 한 삼, 삼 주째 되는데 종목이 반반이에요. 가는 것도 있고 안 가는 것도 있는데 거의 올라오고 있어요. 왜냐면 거의 삼분의 이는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장이 안 좋더라도 바닥에서 세력주만 가지고 하니까 갑니다. 장 안 좋은 사람 힘들죠. 장 안 좋고 위에서 이렇게 세력주, 코스닥주, 우량주 잡은 사람은 힘들겠죠. 그래서 저 믿고 하시고요. 자기가 가격도 엄청 싸고, 예, 가격도 엄청 싸고 그러니까, 어, 자기가 종목도 오늘 잘 맞췄어요. 오늘도 올라간 종목이 한 열 개 가까이 가버리네. 그래서 자, 회원들 가입 많이 하시고, 어, 뭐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하시고, 자, 제가 여름이니까 날씨도 덥고 하니까 짧게 짧게 끝낼게요. 근데 결론은 종목입니다. 뭐 아무리 시황이 어쨌네 이론이 어쨌네 백날 떠들어봤자 아, 계좌에 수익이 안 나면 헛고생이에요. 그리고 어, 뭐 저라고 이십 년대 전업인데 안 해봤겠어요. 뭐 시황도 해봤고 뭐 기법도 했고 이론도 했는데 결론은 수익이 나야 된다니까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이 육 개월 일 년 죽어라고 맴, 했대. 자신 자기 말로는 열심히 공부를 했다는 거야. 근데 일 년 뒤에 보면 수익이 안 나 있어. 허다하죠. 몇 명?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수익이 안 난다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은 죽어라고 했대. 열심히. 뭐 아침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공부하고 뭐, 뭐 인터넷 방송, 티비 방송 듣고 신문 보고 했는데 결론이잖아요. 통계. 열 명 중에 아홉 명 수익이 안 나는데 전화하시면 수익이 났잖아요. 불과 한두 달 내지 삼 개월. 그래서 저는 이 개월은 유튜브에 날라다녔어요. 지금 장이 한 이 주째 빠졌는데 제 종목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믿으시고 대한민국 최고 바닥에서 제일 저점에서 어, 종목 추천은 저다. 그래서 다섯 종목 이상 분산 투자하시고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올라오면 반매도, 나머지 올라오면서 반매도 하시고 경험 많은 자가 이겨요. 또 수익 내는 자가 이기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회원이 많으면 만 명 정도 되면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하면 거의 막 상한가 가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고 그리고 엠티엔 방송도 좋고 회원들도 좋고. 그래서 하니까 한 달에 이십만 원이면 거저죠. 그래서 한 달에 삼십삼만 하지 마시고 오 개월에 백만 원에서 저는 한 삼 개월만 해보자고요. 그럼 한 달에 이십만 원 꼴 있잖아요. 그래서 한두 달 해보고 안 되면 삼 개월째 환불해 가세요. 예, 그러면 되죠. 그래서 아, 두 달 정도만 해보시면 두세 달 해보면 제 값어치를 알 거예요. 그래서 한 종목 천만 원 사서 삼백만 원 벌면 오늘같이 마니커에프엔지 천만 원 사서 이백 벌잖아요. 이십일 퍼센트. 그럼 또 갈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